슈슈토이.
娜娜不在，这些巧克力我要自己吃。娜娜，哦，娜娜，
오빠 얼굴 왜 이래?
我的脸啊，这是痣。
갑자기 또 배가 아프네. 화장실 또 가야 되겠다.
啊，太棒了，没事。我以为它是个玩具，没想到还能发出声音。哇，这么多巧克力！哇，这竟然是魔法洗衣机！现在我要把这两个放进洗衣机里试一下。竟然产生了这么多的巧克力！现在赶快吃吧！
시원하다.
这是什么？
뭐긴 뭐야! 누가 장난감 세탁기에 쓰레기를 버린 거야!
쓰레기요? 전 몰라요. 아니에요.
不是我，不是我。
그럼 누가 버린 거야? 나와, 나와! 나와! 快跑！快跑！给我站住！
잠깐! 대체 왜 도망치는 거야?
哦，那个猪太可怕了，快跑快跑！啊，我有一个好主意。
뭔 소리야? 오빠! 세탁기에 과자를 넣으면 어떡해!
等一下，当当当当，奶油，哦，
아, 언제 되는 거야?
啊，当当当当，哦，
오빠! 오빠 과자들이 엄청 커졌어!
对吧？
Oh no!
不用担心，我有一个好主意。
我不会放过你们的。这是什么？
对不起，刚刚的垃圾其实是我扔的，这个作为礼物就送给你吧。
那我就都收下了。哎，咱们一起吃吧，怎么样？
잠깐! 오빠, 나 몰래 초콜릿 먹었어?
那个，我听说你牙疼不能吃。
아, 더러워. 빨래 좀 해볼까? 어? 다 됐다. 맞다. 친구들, 다리미 물 뜨거우니까 조심.
초아야, 초아야, 내 옷도 빨라져. 응?
응?
아?
오빠, 세탁기가 너무 작다고.
좋아. 그럼 오빠가 세탁기를 크게 만들어줄게.
그래?
우와!
빨래 시작해볼까? 세제도 넣고.
에? 어?
오빠가 경찰 선생님이 됐어.
오! 아, 좋은 아이디어 생각났어. 호야, 저기 가서 기다려봐. 자, 잘 봐.
우와!
하하하하, 안녕.
경찰 선생님이 뚱뚱해졌어. 아하!
백설공주.
한 번 더! 오빠!
응? 짜잔.
우와! 친구들, 제가 핫도그 됐어요.
오, 친구들, 저는 캡처 됐어요. 캡처 공격! 짜잔! 슈슈는 멋진 옷가게예요. 빨간 풍선 세탁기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와우!
슈슈, 파티에 가야 되는데 옷이 없어요.
Oh my god.
Oh my god!
아, 내가 옷을 빠르게 만들어줄게.
변신! 이게 아니잖아!
잠시만요. 또 다른 옷이 있어요.
Oh no!
이것도 아니잖아요!
이번에는 진짜 진짜 옷을 바꿔줄게요.
Oh my god.
따단!
우와. 우와. Beautiful!
감사합니다. 저는 공주 파티 갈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돈을 주고 가야죠. Money! Money!